유단하 영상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층간소음으로 복수한 썰 풀어봅니다. 저는 프리랜서라 집에만 박혀서 지냈었는데 몇 달 전 윗집이 이사오고 나서부터 층간소음 때문에 트러블이 생겼습니다. 윗집은 애들이 못해도 두세 명은 있는 것 같았는데 층간소음을 겪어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애들이 뛰는 소리가 진짜 엄청 시끄럽잖아요. 진짜 윗집이 이사오고 나서부터 하루도 안 빠지고 밤늦게까지 쿵쿵쿵 천장이 울리는데 진짜 미쳐버릴 뻔했습니다. 참다 참다 관리실에도 말해보고 윗집에 찾아가 부탁도 해보고 화도 내봤지만 전혀 나아지지 않았어요. 제가 그렇게 부탁한 걸 귓등으로도 듣지 않은 거죠. 오히려 저에게
한참 뛰어놀 나이인데 이해 좀 해주세요. 그렇게 예민한데 어떻게 아파트에 살아요?
이러고 말도 안 되는 개소리를 시전하더라고요.
B
시국이 시국인지라 애들도 학교에 안 나가니 아침이고 밥 먹을 때고 쉴 때고 잘 때고 시간 안 가리고 하루 종일 천장이 울리는 쾅쾅 소리에 저는 진짜 이를 갈며 이 씨발 진짜 어떻게 엿먹이지?
B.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인터넷에 찾아보니 별별 조언들이 많았지만 그 중에 층간소음 스피커가 눈에 들어와서 바로 주문해버렸습니다. 소리도 빵빵하고 아주 만족스러워서 뭘 틀지 고민하다 좀 특별하게 아따아따 담비 울음소리를 모아서 친히 편집까지 해서 준비했습니다. 다행히도 계단식 아파트라 옆집이 없어서 옆집에 피해줄 일은 없었어요. 물론 저희 집은 시끄러우면 안 되니 스피커에 방음재도 돌돌 감았습니다. 그렇게 모든 준비를 끝내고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천장에 스피커를 설치하고 켜봤는데 처음엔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더라고요. 윗집에 뛰는 소리도 그대로였고요. 그렇게 저는 일하다 틈나면 가서 담비 울음소리를 켰어요. 그렇게 며칠이 지났는데 저는 효과가 미미한 것 같아서 약간 실망하고 있었는데 드디어 윗집에서 내려왔어요. 문을 열어주니까
저기 혹시 아이 키우세요?
네? 그게 왜요?
애 우는 소리가 자주 들리는 것 같아서요. 조금 주의시켜 주시면 안 되나 해서.
예? 한참 울 나이인데 이해 좀 해주세요. 그렇게 예민하셔서 어떻게 아파트에 사세요? 이러면서 이상한 사람 보듯 문을 닫았습니다. 인터폰으로 보니 애엄마는 자기가 했던 말을 그대로 돌려받아서 그런지 표정이 참 볼만했습니다. 후로 예전처럼 쾅쾅거리진 않았지만 저도 여태 소음을 들어온 시간이 있으니 몇 주간 더 켜주기로 마음먹고 더 켜줬습니다. 다행히 지금까지도 일상생활에 지장 줄 정도로 뛰는 소리는 안 나고요. 역시 가짜는 사과를 받는 것보다 행동으로 보여주는 게 좋네요.